15분 시작이 됐는데요. 저희가 이 저널리즘 컨퍼런스 행사 주최하면서 특히 뒤쪽에 세션은 뭔가 우리가 참고할 만한 매체, 그리고 이 인터넷 신문이나 지역의 독립언론이 아니더라도 전반적으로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져야 기본적으로 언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대구 KBS의 박진영 기자, 그리고 부산 MBC의 원혜영 PD 초청을 했고, 이 언론 생태계에 있어서 아주 배울 점이 많은 옥천의 월간 옥이네 또 편집장님 모셨습니다. 앞에서 사실 그런 숫자를 보면 많이 놀랍습니다. 기자 42명이, 직원 42명인데 굉장히 적은 숫자다 이야기를 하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그래서 10년 동안 어떻게 그냥 생존해 왔는지, 그리고 이게 혹시 다른 지역에는 가능한 모델일까, 전혀 불가능한 모델이라는 걸 이야기를 좀 하기 위해서. 네, 이게 10년 전 사진입니다. 네, 10년 전에 저희 이상원 편집장이랑 바로 이 건물 앞 건물에서 저희가 15년 전에 만났고 지역에서 매체를 만들어 보자 이야기를 하고, 둘 다 군대를 갔다 온 지 몇 개월 만에 만나서 뭔가 해보자고 한겨레 21가 인터뷰를 했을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네, 그러고 지금 인원이 좀 늘어났는데요. 이렇게 10년 동안 인원이 늘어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거 503 아니고요. 503은 뭔지 아시죠? 네. 그분이 나오셨군요, 이제. 50 그리고 3. 뉴스민을 처음 시작할 때 두 명의 기자가 월급 50만 원을 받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급 50만 원을 가지고 3년을 버텨보자. 3년을 해보고 안 되면 접고 딴 걸 해보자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1년 지나고 나니까 나 이거 더 아닌 것 같아요. 이상원 편집장이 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나갔는데 우리 박중엽 기자가 대학을 졸업하고 그럼 내가 할게요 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3년을 해보고 안 되면 그만두자고 했는데 자꾸 사람들이 들어와서 월급 50만 원, 60만 원, 70만 원 가지고 이게 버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뉴스타파에서 그 작은 독립언론들이 인원 3명인 독립언론들이 만들어지면 네트워크를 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인원 3명이 작은 독립언론이 아닌데 그 최저임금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월 800에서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있어야 3명이 가능합니다. 그 작은 규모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버틸 수 있었던 방법은 일단 돈이 되는 건 다 하자라고 해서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월급 50만 받고 못 살잖아요. 제가 그 뉴스민 시작하고 한 5년 동안은 아르바이트를 한 4가지 병행을 했습니다. 대신에 취재활동에 방해되지 않는 일요일 아침 일찍 그 LPG 가스 배달을 하고 새벽에 신문 배달을 하면 취재활동에 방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밤에는 과외 수업을 하러 가고. 근데 그래서 이 3명이 필요하면 3명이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어떻게 만들 거냐가 저는 독립언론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그 언론을 하면서도 뉴스민을 하면서 제일 강조하는 게 뉴스민은 대구은행만 쓴다. 그래서 대구은행에 후원 요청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는 대구은행만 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참소주만 마셨습니다. 그리고 야구는 삼성 라이온즈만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제가 이런 말씀도 드리는데 제가 방송도 라디오도 TBC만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KBS 1라디오에 출연을 4년 전부터 하게 돼서 아, 돈 주는 곳에 라디오를 들어야겠다. 이게 바꾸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그 지역에서 독립언론을 하려면 저는 옥천신문이나 월간 옥이네를 보면서도 그런 걸 느끼는데 지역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많아야 됩니다. 제가 주식을 작년부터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주식도 대구 경북에 있는 상장주만 삽니다. 그래야 지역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생길 거라고 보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러면 뉴스민은 어떻게 운영을 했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작년에 혹시 수익 모델이 뭐냐라고 물으시면 저희가 처음에는 한 4년 동안은 후원만 받았습니다. 근데 후원이 지금도 저희가 400명이 조금 넘는 수준인데요. 후원 독자 회원이 한 5년 동안 200명을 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광고를 받을 수는 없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러면 언론 그리고 지역 미디어, 지역을 기록하는 일이면 뭐든 다 하자.
그래서 뭐 이것저것 용역 사업도 했고 대신에 매체나 기록하는 일만 했습니다. 그리고 죽어도 하지 않는 일은 저희가 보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광고성 기사를 게재해주면 처음에 100만 원 준다고 했다가 어느 날 저희가 계속 안 받으니까 그게 건당 1,000만 원까지 단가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고스란히 그런 업체들의 메일과 제안서를 다 보내주십시오. 캡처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대한 채팅방을 캡처해서 저희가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 업체가 망했습니다. 네. 죽어도 하지 않는 일은 있지만 가능하면 많은 컨텐츠를 생산하는 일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했던 게 지역에서 마을신문을 제작하는 일을 함께 만들었고요. 지금도 이런 일이 들어오면 뉴스민은 언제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구독회원이 400명으로 늘어난 시점이 야, 이제 문을 닫아야 하나 하는 2016년 7월이었습니다. 네, 그 경북 성주군에 사드 기지가 배치가 되면서 좀 놀라웠습니다. 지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기록할 수 있는 매체가 필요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 당일날 현장에 가 있다가 그 다음 날부터 기자들 보고 출근을 경북 성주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기자가 4명이었는데 한 명은 휴가가 있어서 3명이었습니다. 그래서 3명이서 1년 동안 경북 성주로 출퇴근을 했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그랬더니 그해 연말에 대통령 탄핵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국정교과서를 도입하겠다고, 한국사 교과서를 도입하겠다고 했는데 시범 도입 지역이 또 경북 경산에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았다라고 보고요. 저희가 뉴스민이 10년 동안 기록을 하면서 늘 원칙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그 경북 청도군의 송전탑 반대 운동을 벌였던 할머니들의 모습인데요. 지역에서 집중해야 될 일이 있으면 뉴스민의 모든 전력을 다 쏟자. 그래봐야 3명, 4명. 네. 그리고 2016년에 당시에 성주에서의 모습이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참석자 중에서도 한 분 계신데요. 2018년에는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왜 지방선거가 끝나고 나면 대구 경북을 욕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까? 욕을 먹어야 될 만큼 대구 경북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인가? 아니다. 그 앞에서 어피티 대표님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저희는 경북 사람들이 왜 특정 정당에 대해서 높은 지지를 보내는지 물어보고 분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분들이 욕먹어야 될 이유가 있다면 좀 알고 욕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른 정당, 지지를 받지 못하는 정당이 있다면 이들을 위한 연구 자료를 좀 제공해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항상 대구와 경북을 욕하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서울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어쨌든 이분들이 좀 보지 않겠냐, 돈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서 돈이 실제로 조금 됐습니다. 지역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사실 저희도 좋은 계기였던 게 경북의 23개 시군 가운데 13곳을 직접 다니면서 질문하는 걸 생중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어젠다를 뽑아서 가는 곳마다 질문을 다 바꿔서 했습니다. 덕분에 경북 봉화에서 울진에서는 어떤 이슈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저희도 알게 됐고요. 그리고 독자분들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독립언론이 지속 가능하려면 가장 필요한 건 결국 어떻게 일할 만한 기자를 양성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가 저널리즘 컨퍼런스 행사를 준비하면서 장소를 가능하면 대학으로 잡고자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뉴스민이 시작할 때 그 월급 50만 원 주는데도 나는 거기서 일하겠다라는 기자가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물론 매년 우리는 임금 동결은 없다. 인상은 매년 10만 원, 20만 원씩 한다. 그렇지만 최저임금에 도달한 것이 작년이 처음이었습니다. 올해 드디어 이제 최저임금보다 조금 높은 임금이 됐는데 작년에 최저임금에 도달하고 공개 채용을 처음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지역에서 일할 기자가 있어야지 사실 언론은 가능하다. 저는 독립언론이 3명이 아니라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경상북도의 경북의 시군 단위에 한 명의 기자들을 양성하는 게 앞으로 뉴스민의 목표입니다.
네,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요. 옥천처럼 기초 단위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서포터즈가 필요합니다. 앞서 그 이성규 대표님을 제가 모시고 싶었던 이유도 그겁니다. 저희가 뉴스민을 시작해 보니까요, 야, 월급이 50만 원인데 홈페이지를 제작을 맡기면 500만 원 달라고 하면 저희가 초창기에 모은 돈이 1,000만 원이었거든요. 그럼 그거 500만 원 떼주고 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진 거죠. 초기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서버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부족하지만 워드프레스를 직접 배워서 홈페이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초 단위에서 시군 단위에서 독립언론을 하려면 이 사이트 구축하는 것부터 그리고 회계, 노무 뭐 등등의 업무를 하려면 취재에만 집중해도 부족한데 이 사람들에게 이게 없으면, 지원이 없으면 불가능하다. 그 지원을 저희는 뉴스민이 하겠다라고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 경북의 23개 시군 가운데 5곳에 한 명씩의 5개 지역에는 독립언론을 운영할, 취재할 기자를 양성하는 게 뉴스민의 목표입니다. 그 뉴스타파에서는 3명씩 작은 매체가 한 10개 정도 생기면 좋겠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 대구 경북 지역에서 가능한 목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만큼 사람도 없고요. 예, 그만큼의 재정이 과연 나올까 의문도 들고요. 그래서 23개 중에 5곳을 만들려면 5명이 필요합니다. 그럼 시범 케이스가 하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뉴스민 10년을 했습니다. 그 2년 뒤에는 제가 귀촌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경북 지역의 시군에 가서 작은 독립언론을 만드는 것으로 10년의 시작을 만들어 볼까 하고요. 그걸 뉴스민이 좀 서포터즈 역할을 앞으로 10년 동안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